여러분, 제동거니티비입니다. 현재 전국민 민생회복 지원금에 대해서 어, 여론몰이가 시작되면서 전국민에게 지원금을 주면 경제가 망한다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금액을 받으면 안 된다라고 여론몰이를 하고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것을 반대하는 우파 진영, 어, 자칭 우파 진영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원금 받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이 지원금을 받지 않으면 더 큰 사람들에게 지원금이 돌아갑니다. 음, 지금 현재 대한민국 경제는 굉장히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자영업자들은 계속 도산을 눈앞에 두고 있고, 문화 스포츠 쪽도 어, 굉장히 침체에 빠져 있습니다. 지금 요번에 추경을 한 부분에 있어서 지원금 부분도 있지만 문화생활 지원금도, 그러니까 바우처도 나오게 되거든요. 이런 부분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, 태, 않은 채 굳이 포퓰리즘이다 그렇게 말하고, 이 모든 정책을 단순히 현금성 지원이라고 폄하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반드시 우리가 어, 고쳐 나가고 아, 제대로 알려야 될 부분이고, 이렇게 한국의 어, 경제 활성화 정책을 비하하는 자칭 우파 댓글 부대에게 다시는 어, 당하지 말아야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당당하게 말해야 됩니다. 어떤 말을 해야 되냐? 음, 그렇게 돈 받는 게 싫으면 받지 마십시오. 신청도 하지 말고 물어보지도 말고 관심도 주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이 받지 않으면 이 지원금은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갑니다. 지금 돈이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가야 된다, 전 국민에게 주면 안 된다라고 본인들이 여론전을 펼치고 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나라를 걱정을 하시면 받지 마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재난지원금에 관련돼서 여러분, 아, 그 민생회복지원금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지, 어, 질문을 주시는데, 어, 일단 상위 십 퍼센트는 무조건 십오만 원을 받고, 일반 국민은 이 차에서 십만 원 나와서 이십오만 원, 그리고 차상위는 삼십만 원, 이 차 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, 그 다음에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사십만 원에서 플-, 다시 플러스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받게 됩니다. 아마 지급 방식은 이제 바우처나, 어, 이제 지역 상품권, 그 다음에 체크카드 포인트 이런 걸로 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이제 현재 민주당은 칠월 사일 날 어, 이 추경안이 본회의를 통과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제대로 어, 활용하시고 즐거운 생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동거니티비였습니다.